그죠, 좋게 좋까.
어, 마묘, 마묘,
마묘다. 아들. <laughs> 마묘 밥 먹으러 왔어?
마묘 괜찮아?
아들 갔다 왔어? 일로 와, 일로 와, 인사해.
어, 네.
인사해.
마묘 괜찮아?
응. 응.
네. 마묘 괜찮아?
응. 응. 밥 줘요, 얼른. 일로 와, 인사해. 얘 진짜 배고픈가 보다. 응. 응.
네.
응. 아이고, 배고파.
어, 아팠지, 마묘야.
자. 아이고.
응.
그래도 오네. 아유, 고마워라. <laughs> 응, 그거 먹어. 응, 일로 와. 사람 보고 다 도망간다, 야. 그지? 얘 안 이랬잖아.
응.
응, 줘봐, 줘봐, 제발. 되게 무서웠나 보네.
어떡해.
에휴, 딱 해라. 당분간은 이러지 뭐. 일로 와봐. No, no, no. 일로 와. 일로 와. 마묘, 어디 갔다 왔어? 응? 마취는 깼겠지?
응.
그러니까 다니지? 집을 알 정도면? <laughs> 손 닦아주고 그런다. 장난치면서도. 진짜 좋은가 보다, 대장이가. 응?